우리 인베에 미친 사람들 같아. 어?
어?
아니 우리
쟤 노플도, 얘 노플도, 얘 노플.
인베에 미친 사람들 같아. <gasps> 아니야, 너무 고마워. 아, 이게 뭐야? 목에 기름칠 제대로 하고 시작하네? 이러면 이거 티아메스 일단 모아가지고 그냥 10타이밍 잡아야겠다. 초반에 까불지 말고. 아니, 와, 뭐야. 목에 기름이 줄줄. 아니, W 왜 이렇게 돌아오는 거 잘 피해. 아니, 최후의 격 좋아요. 아, 이거 W 돌아오는 거 맞았으면 잡았단 말이야. 2렙 타이밍이라. 최후의 격 좋기는 한데 최후의 저항이랑 생각보다 효율이 되게 잘 나와가지고 되는 거네. 어? 나방 뭐했? 나 왜 Q를 내 플래시로 끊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겨야 된다며. 오늘 이 아이디 그 말에 마스터 올린 다음에. 아니, 오늘 안 이길 거야? 아니, 피즈 상대로 이렇게 해주면 난리 난 다음에. 아니, 오늘 안 올라갈 거야? 나 이거 봤던 장면이란 말이야.
뒤에 턴들. 돼, 이거?
버틸 것 같은데? 미드 라인 좀 받아줄래? 근데 이거 이러면은 피즈도 저 때문에 턴 다 쓰고 라인 다 버린 거라서 나쁘지 않다고 하려 했는데 이러면 끝났는데요 또? 어떡하냐? 뭔가 잘못됐어. 어디서부터 잘못된지도 알고 있어요. 뭔가 잘못됐어. 근데 이거 피즈 한번 잡아볼만 하거든요. 이번 턴에 내가 7레벨 찍히고 이 친구는 아직 6레벨일 때 충분히 만회할 수 있어요. 아, 근데 게임 격차가 너무 벌어지긴 했는데 집중해볼게요. 한번 이겨보자. 이거 이번 턴은 대신에 피즈 턴이거든요. 피즈가 스펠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제가 좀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이라 조금만 조심해볼게요. 아깝다. bottom 저거까지만 하고 바로 뺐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트런들 이거 레드 먹으러 가고 있으니까 저는 지금 궁쿨 애매해가지고 들어가봤자거든요. 그냥 피즈한테 거리 주지 말고 그냥 잡고 같이 들어가 볼래 이번에? 그런데 플래시도 없어.
타임 괜찮긴 해. 그런, 플래시 없고 궁도 없을걸?
뭐 쪼여보자.
잡았다. 나이스. 먹을 거지. 먹어, 먹어. 이렇게 게임 만들어 볼게요. 계속. 만들만 합니다. 만들만 해가지고 지금 더 열심히 해보고 있는 거고. 그렇지.
나 뒤에 봐줄게.
아, 근데 이거 좀 많이 위험한데? 버티긴 했거든, 나 정복자라. 잡아줘. 아, 다행이다. 나이스. 이러면은 이거 미드는 일단은 턴 완전히 넘어왔어요. 타고이드 먹고 이거 라인 먹고 집 타이밍 잡을게요. 집중하자. 이거 나 어차피 불클만 나오면은 뭐라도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이 판은 드락 나와가지고 될 판은 아니고 불클까지 나와야 돼서 불클까지 한번 죽어라 뽑아볼게요. 우리 마음 너무 급하게 먹지 말고 천천히 해보자. 어차피 이런 판 나 혼자 급하게 해봤자 절대 아무것도 못해요, 혼자서. 이거 궁쿨 돌면은 솔직히 트런들 잡으러 들어가봤자 못 잡고, 트런들보다는 top 한번 잡으려고 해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top 저거 제압골드 내가 빼먹으면은 게임 아예 넘어올 것 같거든? 저거까지만 먹어도. 와, 트런들이 이상한 짓 하고 있네. 아니, 그걸 못 피하면 어떡해. 난 피했는데. <laughs> 아니, 너가 피했어야지. 나만 피한다고 될 일이 아닌데. 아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저거 주자. 무리 안 할게요. 이게 잭사하는 친구들은 좀 뭔가 이제 거의 보통 버티잖아요. 맞아서 버티잖아. 쟤네는 뭐 피해서 버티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그런 카시공을 많이 안 피해본 티가 난다 해야 되나? 이거 다이브 하자. 바로 해봐. 아, 텔 탄다.
저기 와드야.
이거 볼래? 얘 노궁이야. 아, 근데 룰루라서 빼자. 안 되겠다. 아, 생각해보니까 안 되겠다. 잠깐만. 이러면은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빼면 좋을 것 같아. 더는 하지 말자. 다 살면은 그래도 괜찮다. 사실 제압골을 아직도 못 뺀 게 좀 아쉽기는 한데, 저 드락 나오면은 한번 빼볼만 해요. 드락에다 플래시 있는 타이밍이니까. 아, 이거 카시 한번 너무 잡고 싶은데 카시 방템도 안 가가지고 저거 터지거든요? 아, 너무 잡고 싶다. 아, 우리 블루 카정한 거야? 잭스 그냥 스턴 플래시 하면은 잡는데. 아니, 아, 다행이다. 아, 이거 저 친구가 콤보 끊었어가지고 바로 궁 쓸 줄 알고 바로 돌아왔는데 Q를 먼저 쓰네. 쟤도 그래도 막 좀 생각이 있는 친구 같아. 보통 저 상황에 카시 궁 쓰려고 할 텐데 저거를 Q를 먼저 쓰네. 뭔가 찝찝하게 잡았네. 더 깔끔하게 잡고 싶었는데.
이거 뒤에 봐줄게.
탐식이라 버텨지긴 하는데.
버티긴 했어. 더 하면 안 돼. 들어가면 올라오긴 한다. 이러면 더 해보던가. 나 근데 궁 실쿨이긴 해. 궁 10초야. 이거는 트런들 노플.
여기가 져서 바로 밀.
밀고 카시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바로 빠질게요. 아래쪽으로 살짝 붙어주자. 자, 여기까지 와도 없고요. 드락으로 계속 체크 중. 피를 쉴드 빠졌고. 근데 룰루 때문에.
얘 맞을래? 트런들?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콤보 너무 끊었었다. 아.
피즈 생각해?
잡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하고.
뒤로 봐줄게. 이거 더 해보든가.
피즈 노플. 피즈 노플 노고. 이거 해보자. 해보자. 나 어차피 얘한테 원콤 안 나거든. 나이스. 이게 미드 차이지. 어? 피즈 아무것도 못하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탈론 돌아다니는 동안. 처음에 뭐 탈론이 내절에서 킬 먹었으면 뭐 할 거야. 탈론 막질 못하는데. 이제 제가 bottom 내려갈게요. 불클 좀 빠르게 뽑아주기 위해서 중간에 롱 소드 안 썼고 그냥 핑와 하나 사고 점화석만 사서 갈게요. 내가 피즈 상대로 이렇게 빡게만 하면 또 이렇게 된다니까. 근데 이번 용까지는 줘야 되나? 나 불클이 안 떠서 좀 싸움이 약한데. 이거 지금 카시가 너무 세.
나 아직 소식에 있긴 하거든, 나. 안전하게 하려면
그러니까 굳이 억지로 안 챙겨도 난 될 것 같긴 해서 이번 용까지는 줄래 그러면? 웬만하면은 주는 식으로 하자. 나이스. 차라리 그런 거 잘라주면 좋아. 차라리 어차피 용 줄 거면은. 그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교환이면 손해네. 해볼 거야?
11일 궁 없을 거고 카시 궁 없어.
오케이, 해보자. 나 먼저 들어왔어. 변이 걸리긴 했는데 나 풀렸어.
카시 잡았고.
아, 이거.
학살 중입니다.
아, 나 그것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저 룰루 때문에 제가 시야가 보였나봐요. 나 시야가 안 보인다 생각하고 핑퐁하고 있던 건데, 이거 만약 불클이 있었으면 건데 11이랑 룰루 다 잡고 버텼을 텐데 너무 아쉽다. 그죠? 이거 둘 다 안틱씩 부족해서 못 잡은 거. 나이스. 근데 결국에 한타 만들었어요. 결국에 좋은 그림 만들었어. 내가 3명 어그로 끌어줬잖아 방금. 이제부터는 한타에서 얼마나 집중 잘하냐의 문제인데. 아, 감사합니다. 후배 밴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게 한 다.
나 이거 궁쿨 실쿨인데 이거 해볼만은 해. 나이스. 나 이거 후진입 할 거야. 나 뒤로 볼게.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기동신 끊어주고. 이러면 기동신 끊겨가지고 따라갈 수 있죠. 저 신속이라.
어딜 룰루 같은 챔프로 탈론한테 도망가려고. 아, 왜 안 죽어? 아, 룰루 이렇게 도망 잘 가.
카시 플래시 23분 40초에 돌고 11회 플래시 27분.
내가 그냥 카시플은 있다고 생각하고. 잠깐만. 카시 40초라고? 그럼 아직 풀 없네? 그렇지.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카시가 공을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져. 이렇게 몸을 비비고 있으면. 이게 미드 차이지, 근데. 어? 말해 뭐해. 지금 처음에 내절한 이후로 집중했더니 결국에 돌아다니면서 다 풀어줬죠. 이렇게 하면은 게임에 질 수가 없다.
전장의 지배자.
11회 힐도 없어.
게임 끝났다. 맞는 것 같아요. 오히려 나의 집중을 위해서 처음에 내절을 하면은 그 이후에 집중을 하게 되네. 이게 두 번 내절 안 하려고. 이제부터 2렙 때 플래시로 다이브 쳐가지고 죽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집중해서 이겨볼게요.
11 노스펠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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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나이스. 아, 다행이다.
마무리.
아, 근데 뭐 게임 다 풀었으니까 뭐 나는 할 거 다 하지 않았나. 원래 게임은 롤은 상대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상대 미드보다 잘해주면 돼요. 아, 뭐 일단 좋았다. GG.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